자, 오늘 내일 모레 3일간 참 비가 오지 않는다 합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논, 이제 지대가 낮아서 여기는 이제 화분 재배, 지금 천평에서 저쪽 물탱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장 열매를 따서 놓은데 그거 빼면은 900평에 밀식 재배 1500주를 이제 화분 재배를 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차광망 화분을 했는데 너무 건조 피해가 심해서 차광망을 모두 제거하고 자, 이와 같이 화분 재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화분 필름 재배를 이제 많이 가고 있습니다. 자, 저 오늘 올린 것은 자, 이제 공판장에 제가 한번 어제 올려봤습니다. 42kg를 메도락을 중앙청과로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래야 제가 올린 물건 사이즈별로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알아야 내년에 농사를 열매를 어느 정도 크기를 다뤄야 돈이 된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메도락은 자, 이와 같이 분이 좋기 때문에 부분이 없는 품종보다도 가격이 잘 받습니다. 일단 저장성이 좋기 때문에 다른 품종에 비해서 가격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올린 건 20mm는 4만원 받았고, 그 다음에 18mm는 35,000원, 그 다음에 16mm는 26,000원, 14mm, 14mm는 조금 한 6kg 정도 됐습니다. 42kg 중에 역시 14mm는 가격이 형편없이 나왔습니다. 14,000원 정도, 15,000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지에서 이제 공판장을 겨냥하려면은 최소한 16mm 이상은 돼야 됩니다. 18mm 정도 돼야 3만원대 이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 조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저장성. 일단은 지금 장마철이기 때문에 자, 저장성이 뒷받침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자, 이와 같이 분이 많은 것들, 이런 것들이 가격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지에서 재배를 해서 공판장에 납품을 하려면은 많이 달다가는 우리가 쉬운 말로 개작살 납니다. 인건비도 안 나옵니다. 14,000원, 15,000원, 16,000원 받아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면은 최소한 16mm 이상, 16mm 이상 나와야 어느 정도 되고, 그러면 18mm 이주로 많이 빼야 3만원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물건들이 쏟아졌을 때 이 메도락이 좋은 점은 자, 이와 같이 분이 좋고, 그 다음에 단단하다는 거, 그 다음에 사이즈가 어느 정도 크게 나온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특히 노지에서 이제 공판장 개량할 때는 열매를 크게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는 경쟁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서울 중앙청과에 낸 것은 이제 앞으로 이제 하우스, 무가온 하우스에서부터 무가온 하우스 2000평, 노지 2000평이기 때문에 직거래보다는 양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공판장을 겨냥을 해서 출하를 해야 하기 때문에 가격 올려봤습니다. 공판장에 역시나 메도락은 잘 나왔습니다. 자, 인디고는 너무나 이제 물량이 별로 없어 가지고 이제 하우스에서부터 드신 분들이 인디고를 재구매 들어와 가지고 줬지만 이제 메도락이 저 노지에는 거의 95%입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좀 더 품질을 18mm 이상을 많이 빼서 해야 노지에서 이제 경쟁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특히 이제 농사를 잘 지어서 16mm 이상, 특히 18mm 위주로 많이 빼야 이제 돈이 됩니다. 18mm를 빼려면은 80% 이상을 빼려면 신초에서 세 가지에서 열매를 달아야 많이 나옵니다. 이 늙은 나무, 이게 구가지에서는 아무리 좋은 비료를 줘도 절대 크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이제 메도락 같은 경우는 확실히 신초에서 받아야 열매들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와 저와 같이 이제 밀식재배 했을 때는 과감하게 안 좋은 것들은 강전정을 해가지고 새 가지를 받아서 거기에서 열매를 달면 18mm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화분재배 같은 경우는 나무가 빨리 노화가 진행이 됩니다. 이 뿌리 권역이 적기 때문에. 그래서 강전정, 밀식을 해가지고 순차적으로 강전정을 해서 세 가지에서 열매를 받는다면 노지에서 다른 작물보다 가격이, 수입이 더 좋은 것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 메도락이 좋은 점, 동시에 있고 또 이제 공판장에 겨냥했을 때도 분이 좋고 저장성이 좋기 때문에 다른 품종에 비해서 이제 가격이 잘 나온다는 것은 확실히 이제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출하를 해본 결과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오늘 내일 3일, 자, 3일간 집중적으로 지금 수확을 지금 하려고 지금 저 인부들을 지금 한 8명 정도 지금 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3일 동안 최대한 대로 많이 따고, 그 다음에 또 금요일날 토요일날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 많은 수확량을 해서 직거래나 공판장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품종 선택도 잘해야 하고, 또한 이제 공판장에 개장할 때 분양할 때 열매 사이즈를 자, 어떻게 이제 만드는가, 그래야 우리가 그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자, 이렇게 급속도로 자, 이렇게 지금 급속도로 참 이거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대로 장마 전에 최대한대로 빨리 따서 마무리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자, 이와 같이 새 가지에서 받은 열매들이 자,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것들은 거의 18mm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새 가지에서 열매를 받는다, 블루베리는 받아야 좋다는 것을 알고 농사를 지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